나이가 들어서도 대학병원 수술실 마취 당직을 설 수 있을까요? 고민 좀 많이 해봤거든요. 저는 별로 자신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이자 통증분과 인증의 조학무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어서도 대학병원 당직을 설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썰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저는 이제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예요. 마취통증의학과는 어, 기본적으로 좀 이제 quality, 어, quality of life를 되게 좀 중시하거든요. 그래서 좀 휴식 시간을 되게 보장을 하려고 하는 과예요. 그래서 이제 <laughs> 저희 과는 그나마 상황이 낫습니다. 다른 과들은 훨씬 더 힘들게 일하고 계십니다. 그런 상황임을 좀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전공의 선생님이 없을 때 일을 했던 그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전공의 선생님이 뭐 어, 교육, 어, 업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시대가 개인적으로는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미 새로 생긴 대학병원들은 전공의 선생님이 없, 없는 상태로 운영이 되고 있는 대학병원들이 꽤 많기 때문에 전공의 선생님이 없는 것을 기준으로 한번 교수만 당직을 썼을 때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어, 대부분은 그렇겠지만 이십사 시간 근무를 하게 돼요. 이십사 시간 연속 근무를 하게 됩니다. 뭐 주말에는 뭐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 시간 연속으로 일을 할 때도 있지만 뭐 그런 경우는 논외로 하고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시간 일단 아침에 출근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 뭐 정규 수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저희는 이제 어, 수술실 마취 당직을 서기 때문에 정규 수술을 어, 정규 시간의 일과 중에는 쭉 이제 교통 정리를 해야 되죠. 뭐 방이 한정이 돼 있는데, 수술방 개수가 한정이 돼 있는데 수술을 하고 싶은 분들은 많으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교통 정리를 해야 되겠죠. 어, 그런 일을 하고, 자, 이제 일과 시간이 지났습니다. 일과 시간이 지나면은 당연히 이제 응급수술 위주로 하게 되겠죠. 근데 이제 응급수술은 어, 더 빨리 누가 더 빨리 손을 들고 누가 더 오랫동안 기다렸나 이런 기준으로 해서 열어드리는 게 아니고 얼마나 더 위중한가. 지금 당장 수술을 하지 않으면은 좀 생명에 위협이 간다든지, 지금 당장 수술을 하지 않으면은 심각한 위해 후유증이 남는다든지, 그런 경우에 당연히 먼저 해드려야겠죠. 설령 좀 오래 기다린 다른 응급 케이스가 있더라도. 그래서 이제 위중도에 따라서 그 응급수술 같은 경우는 순서가 정해지게 됩니다. 이런 순서 때문에 서로 이제 내가 더 빨리 해야 된다 하는 이제 싸움도 생기기도 하고 좀 이제 논쟁도 생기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그런 걸 이제 조율을 하는 것이 저희의 역할이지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일을 하는데 이제 왜 고민이 생기느냐, 왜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어, 고민이 생기느냐 하면은 이제 몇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사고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사고에 대한 두려움. 어, 일단은 뭐 일이 빡세고 뭐 일을 어, 체력적으로 힘든 건 이제 다른 문제고, 사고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요. 왜냐면은 이제 전공의 선생님이 없는 경우를 상정을 했으니까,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일 년 넘게 당직을 섰었으니까 어, 그러면은 이제 손이 모자라서 사람 손이 없고 사람 발이 <laughs> 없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요. 저희 이제 밤에는 인력이 되게 적어요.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도 어, 전공의 선생님 없을 때는 이제 마취과 교수 한 명, 그 다음에 마취과 간호사 선생님 두 명, 이렇게 이제 세 명이서 일을 했거든요. 그러면 보통 이제 수술방을, 응급수술방을 두 개를 돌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풀이에요. 어, 완전 풀이에요. 두 개 이상은 좀 돌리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어, 왜냐하면 이제 수술을 하는 동안에 계속 이제 모니터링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야 되니까요. 어, 그런데 이제 만약에 뭐 평화로우면 아무 상관이 없지만은 이제 환자분이 이제 지금 뭐 생사의 기로에 서 있다. 어, 지금 당장 혈압이 뚝뚝 떨어지고 있다. 이런 시-, 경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뭐 수술방 안에서는 이제 열심히 이제 환자분을 살려낸다고 혈압을 다시 높인다고 승압제도 쓰고 피도 드리고 막 이제 난리를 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바깥에서 좀 장비를 들고 와야 된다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바깥에서 피를 좀 들고 와야 되는지 하는 상황이 충분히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충분히 생길 수 있는데 그거를 들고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왜냐면 수술방이 다 열려 있으면은 이미 세 명이 다 일을 하고 있고 두 명은 완전히 지금 사람 살린다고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해? 지금 장비가 필요한데 바깥에서 들고 와야 되는데 그거 누가 들고 와? <laughs> 누가 들고 와? 어, 피가 지금 펑펑 나가지고 피 빨리 드려야 되는데 피 누가 들고 와요? 그 피 받아주는 사람도 있어야 되거든요. 없어요, 없어. 어, 사람이 없어. 어, 그 사람이 없어가지고 손이 없어가지고 사고 날 수 있어요. <laughs> 충분히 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되게 두려움 속에서 좀 보냈어요. 어, 지난 일 년간 전공의 선생님 없을 때는 되게 좀 두려움 속에서 보냈어요. 아, 이러다가 진짜 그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 손이 없어가지고 사고가 생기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두려웠었어요. 그 책임은 누가 집니까? 제가 져야 되잖아요. <laughs> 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전공의 선생님이 이번에 복귀를 하셔가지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 이 지금 이 환경이 영원히 이어질까? 저는 조금 회의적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어, 나이 들어서 마치 당직을 대학병원에서 섰을 때, 어, 결국에는 나중에는 사람이 또 줄어들 것 같이 저는 이제 예상이 되는데, 그러면은 이 사고를, 어, 몇십 년 동안 근무하면서 피할 수 있을까? 저는 좀 모르겠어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두려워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머리가 안 돌아가요. 머리가. <laughs> 머리가 안 돌아가는 시간이 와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한창 빡센 날들이 있잖아요. 좀 일이 많은 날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머리를 계속 팽팽 돌리다가 보면은 아, 혈당이 떨어지고, 어, 뇌에 당이 공급이 되지 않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풀로 일을 하면 아침 아홉 시부터 일을, 아, 아침 여덟 시 반부터 풀로 일을 하면요. 한 오후 열한 시? 어, 아니면 새벽 두 시? 세 시? 이 정도 되면은 진짜 머리가 돌아가지 않아요. 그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새벽 두세 시까지 그렇게 이제 하루 종일 일을 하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지금 당장 넘어가는, 어, 되게 위험한 수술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머리가 안 돌아간다. 그러면 큰일인 거죠. 진짜 큰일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그런 순간들을 몇 번 겪었어요. 그러니까 바쁘면은, 어, 밥 먹을 시간이 없잖아요. 당연히 밥은 못 먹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간중간에 화장실을 갈 때 과자라도 몇 개 좀 주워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왜냐면은 그런 순간들을 겪어봤기 때문에. 아예 새벽 두세 시에 어, 혈당이 떨어져가지고, 어, 뇌로, 어, 당이 공급이 안 돼가지고 머리가 돌아가지 않는 경험을 제가 몇 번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좀 어떻게라도, 어, 어떻게라도 주워 먹어야 된다 <laughs> 해가지고 좀 이제 너무 바쁠 때는 과자라도 뭐 두 조각, 세 조각 이렇게 주워 먹고 물이라도 한, 한 컵 마시고 화장실 갈 때 틈 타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사십 대 초반인데 벌써 이러거든요. 그러면 내가 오십 대, 육십 대가 돼가지고도 여전히 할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로 잘 모르겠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마지막에 체력 이슈예요. 체력 이슈. 저희 과는 그래도 되게 좀 인간적인 과예요. 저희 과는 뭐 당직을 서면은 그 다음에는 확실한 휴게가 보장이 되는 과예요. 그래서 다른 과에 다른 과에 비해서는 확실히 상황이 좋습니다. 다 뭐 이런 과들도 있어요. 이십사 시간 연속 당직을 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바로 어, 본인 진료하러 들어가세요. 하루 종일. 그러면은 어느 정도죠? 한 일단 기본적으로 삼십이 시간 연속으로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본인 병동에 본인 환자분들도 입원해 계세요. 그러면은 삼십이 시간 일하고 병동 환자분 더 챙기고, 그러면 삼십, 삼십이 시간 이상으로 일을 하고 집에 가셨는데, 그리고 또 이제 밤에도 내내 전화가 오는 거죠. 그렇게 살고 계시더라고요. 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저희 과는 그 정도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저도 이제 체력의 부침이 벌써 사십 대 초반인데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어, 좀 수명이 단축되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당직을 서면은, 혼자서 당직을 서면은. 그래서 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이걸 할 수 있을까? 어, 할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그 저희 과 교수님하고 시니어 교수님하고 한번 말씀을 나눈 적이 있었는데 되게 조금 멋있더라고요. 그 멋있으시더라고요. 음, 본인의 그 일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고 그 사명감을 약간 즐기시는 스타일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음, 내가 어, 지금 당장 넘어갈 환자, 지금 당장 수술을 하지 않으면 안 될 환자분을 이제 수술을 해가지고, 어, 수술 마취를 해가지고 좀 이제 그 삶으로 끌어올렸을 때 그 희열을, 그 희열이 너무 좋아가지고 나는 당직을 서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하고, 어, 저는 못, 못 따라잡을 것 같고 정말 진심으로 존경스럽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죠. <laughs> 저는 무섭거든요. 저는 거기서 희열이 느껴지지 않아요. 저는 환자분이 넘어갈 것 같으면 저는 무섭습니다. 저는 뭐 그 스타일까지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이게 체력적으로라든지 심리적으로라든지 아니면 이제 머리가 돌아가는 거라든지 아니면 나의 건강까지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육십 대가 되어서도 여전히 대학병원 마취 당직을 설 수 있는가? 회의적이에요.
자신이 없어요. 어, 솔직히 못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어, 그러다가 내가 먼저 <laughs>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어, 그런, 그런 거예요. 지금, 지금 상황이 그런 거예요. 어, 저만 이런 생각 하겠습니까? 어, 그런 거예요. 상황이 그런 거예요. 저희 병원에도 지금 이제 교수 연구실이 있는데 저는 이제 네 명이서 같이 쓰는 연구실을 쓰고 있거든요. 저밖에 없어요. 어, 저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임용, 교수 임용을 받으시면, 정식으로 임용을 받으시면 이제 음, 다른 연구실로 옮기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룸메이트 선생 교수님들이 이제 옮기시고 이제 저, 저만 남았는데, 그러면 또 새로운 이제 임상 교수, 임상 조교수 선생님들이 이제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근데 안 들어와요. 어느 순간부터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저희 방에 네 명짜리인데 저밖에 없어요. 이게 지금 상황을 좀 알려드리는, 대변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건 좀 이제 재미로 시작했지만 약간 조금 이제 <laughs> 우울한 <laughs> 결말을 맞이하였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어, 병원에서 경험했던 것들을 좀 흥미 위주로 썰썰썰, 어, 매주 토요일 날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떻게 느끼셨는지 또 이제 듣고 싶은, 음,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이 너무 없어요. 댓글 좀 리액션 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